안녕하세요. 어, 오랜만에 그 이제 이 과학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해볼까 하는데요. 어, 칠월 이 일이죠. 오늘 이제 칠월 삼 일이니까 우리나라 시간으로 어, 오늘 새벽에 이 여기 보이는 이 유클리드 우주망원경이 이제 어, 스페이스X사의 팰컨 나인 어, 발사체에 싣고 어, 우주로 날아갔다고 하는데요. 이 우주망원경은 어, 우리가 이 대기에 가려져 있어서 지상에 있는 이 망원경은 이 대기에 있는 물질들 때문에 우주에 있는 걸 좀 더 정확하게 보기 어렵죠. 그래서 지구 대, 대기권 밖에 이 망원경을 설치해서 이 이제 이 우주를 관측하는 망원경인데요. 어, 뭐 여러 개의 우주 망원경이 있지만 이제 이 대표적인 우주 망원경을 살펴보면요. 오늘 발사했다고 하는 게 이 유클리드, 유클리드. 어, 유클리드는 여러분도 아시다시피 그리스의 이제 수학자입니다. 그죠? 그리스의 수학자고 유명한 게 이제 유클리드 기하. 어, 어, 여러 개의 공리를 이용해서 이 세상을 설명하려고 했는데요. 이 유클리드, 이 망원경이 유클리드라고 이름이 지어진 까닭은 어, 아직 뭐 공개된 사항은 없지만 제가 생각해 볼 때는 이 유클리드가 이 공간을 수학적으로 설명했다고 하는데요. 이 넓은 우주 공간을 이 관측하는 그런 어떤 의미에서 이름이 붙여지지 졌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럼 이제 이 뭐, 이, 이 유클리드 이 망원경이 어떤 목적으로 발사되었는지는 잠시 뒤에 이야기하기로 하고요. 대표적인 이제 우주 망원경이 이제 여기 보이는 일, 어, 제일 처음, 처음은 아니겠지만 우리가 알고 있는 순서로 하면 이게 허블, 미국의 천문학자죠. 허블 우주망원경입니다. 허블은 이 이제 이름을 허블이란 이름을 붙인 거고, 허블은 이제 빅뱅 이후에 어, 우주가 팽창하고 있을까? 아, 이제 빅뱅이라는 것도 폭발이 아니라 팽창이니까 우주가 팽창하고 있다는 증거를 망원경으로 이 발견한 사람이 이제 이 허블이죠. 아주 유명한 분이고 뭐 다양한 재밌는 스토리들이 이제 이렇게 있지만 그 내용들은 또 제가 지은 책, 어, 어, 우리가 꼭 알아야 할 두 가지 과학 이야기에 이렇게 잘 실려 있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이 허블, 허블은 자기가 망원경을 이용해서 이제 우주가 이렇게 점점 멀어지죠. 점점 멀어지는 걸 망원경으로 관찰하니까 이 빛의 파장에서 멀어지는 빛은 이 적색, 적색을 띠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허블이 발견한 건 적색 편이. 우주가 계속 멀어지니까 이, 어, 스펙트럼이 적색으로 나타나니까 아, 우주가 계속 팽창하고 있구나, 이런 증거들을 이 보인 게 이 허블 우주망, 허블이란 이름을 붙인 우주망원경이고요. 이 허블 우주망원경으로 아주 많은 이 천체 이미지, 아주 신기하고 재밌는 천체 이미지가 많이 이 촬영이 되었고요. 최근에 이제, 어, 이 년 전인가? 최근에 이제 발사된 우주망원경이 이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입니다. 처음에 저도 이 우주망원경, 제임스웹 우주망원경이 요즘 계속 새로운 사진들, 뭐 허블 우주망원경보다 좀 더 세밀하고 좀 더 확장되고 더 멀리 있는 것들을 찍은 영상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이 제임스웹 우주망원경이 왜 이름이 제임스 웹일까 이렇게 궁금했었는데 찾아보니까, 어, 앞, 나사에서, 미국 나사에서 아폴로 우주 계획을 할 때 그때 이제 나사의, 어, 유명한 이 나사 프로젝트를 지휘하는 국장님의 이름이라고 합니다. 뭐, 어, 아주 유명한 어떤 큰 역할을 했겠죠. 그 이름을 따서 이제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라고 이렇게 이름을 붙였다고 합니다. 어, 그런데 재밌는 건 이제 오늘 이 유클리드 우주 망원경이 이제 이렇게 쏘아 올라져, 올라졌는데요. 이 유클리드 우주 망원경이 어느 자리에 있냐면 라그랑주 엘투 포인트라고 합니다. 그럼 라그랑주가 뭔 뜻일까요? 한번 보면, 자, 이 천칠백 년대에 프랑스의 천문학자 라그랑주, 라그랑주 라는 분이 뭐 어떤 위치에 대한 연구를 하다가 이 중력, 중력이 영에서 우리는 이 태양 있죠, 태양. 태양과 지구가 이렇게 있으면 어, 뉴턴의 이야기대로 태양과 지구는 만유인력이 작용하고 있죠. 물론 태양의 중력이 훨씬 더 크기 때문에 지구의 중력보다, 하지만 지구는 태양에 끌려가지는 않습니다. 현재. 그렇지. 왜? 이 거리 때문에 있는 거죠. 이 거리 때문에 끌려가지는 않는데요. 그래서 이 라그랑주라는 사람이 연구에 의하면 태양과 지구의 중력이 딱 이 영이 되는 지점, 영이 되는 이 포인트를 라그랑주 포인트라고 합니다. 여기 보면 요 노란 게 태양이라고 하고 요 푸른 게 지구라고 하면 이 다섯 개의 포인트를 찾았다 그래요. 다섯 개의 포인트. 다섯 개의 포인트를 찾았는데 그게 라그랑주 일, 이, 삼, 사, 오. 그래서 이 오늘 발사된 유클리드 우주망원경의 위치는 제임스웹 우주망원경의 위치와 가까이 있는 이 엘투, 엘투 라그랑주점에 <clears throat> 위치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 유클리드 우주망원경은 이제 유럽 우주국에서 이제 뭐 공동으로 투자를 해서 이제 개발을 발사를 했다고 하는데요. 이 목적이 뭘까요? 목적은 아주 재밌습니다. 우주에 있는 이 우리가 지금 우주에 망원경을 이렇게 제임스 웹이든 우리 육안이든 뭐 천체 망원경이든 우주를 보면 하늘에 뭐 별들이 보이죠. 별, 별도 보이고 행성도 보이고 뭐 다양한 것들이 보입니다. 성운도 보이고 뭐 은하도 보이고 보이는데 이 우리가 눈으로, 그러니까 카메라를 동원 망원경 눈으로 관측할 수 있는 건 전체 우주의 오 퍼센트 정도밖에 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럼 나머지 구십오 퍼센트는 어디 갔느냐? 이 구십오 퍼센트 중에서 육십팔 퍼센트가 이 암흑 에너지라고 합니다. 이 암흑 에너지가 어떤 에너지냐면 우주를 이렇게 막 팽창시키는 에너지, 뭐 뭔가 이 공간이 확장되거나 뭔가 현상이 일어나려면 이 힘이, 에너지가 있어야 되겠죠. 우주를 팽창시키는 에너지를 우리는 이 암흑 에너지라고 합니다. 근데 이게 뭔지 몰라요. 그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십칠 퍼센트 정도는 암흑 물질. 이 암흑 물질은 또 뭐냐? 암흑 물질은 이 우리가, 어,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주를 꽉 채우고 있는 물질이 있을 거잖아요. 그죠? 아무것도 없으면 이 어떤 매질, 힘을 전달하는 물질이 있어야 이 행성들 간도 그렇고 행성, 행성들 간도 그렇고 이 중력이 작용할 거잖아요. 중력. 이 중력을 만들어내는 물질이 바로 이 암흑 물질이라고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제 이 유클리드 우주망원경이 관측하려고 하는 건 이 이제 행성들이 있고 천, 항성들이 이렇게 있으면 아인슈타인이 이 발견한 중력 렌즈 효과가 있죠. 중력 렌즈란 말은 중력도, 중력도 아니지. 빛이 중력에 의해서 휘어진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뉴턴이 말한 중력은 뭔가 서로 끌어당기는 인력, 만유 인력이었다면 아인슈타인이 말하는 중력은 그런 게 아니라 어떤 물질이 있으면 그 물질의 이 물질의 질량이 이 공간을 휘어지게 만든다는 거예요. 그럼 이 물질이 어떤 공간을 휘어지게 만드니까 빛조차도 휘어져서 관측된다. 이게 이제 중력 렌즈 효과입니다. 이 중력 렌즈 효과를 제거하면, 제거하면 이 암흑 에너지와 암흑 물질이 무엇인지 찾을 수 있지 않을까, 이제 이런 어, 목적으로 어, 쏘아 올린 망원경이 이 유클리드 우주 망원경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유클리드는 이 공간에 대한 다양한 수학적 설명을 아주 오래전에 이 했던 분이니까 이, 이, 이분의 이름에 걸맞도록 이 텅 빈 우주 공간이 이 암흑 에너지와 암흑 물질이 어떻게 구성되는지 또 무엇인지를 탐사하기 위한 목적이라고 하는데요. 어, 관측 자료는 좀 뭐 이 올해 말이나 이런 시월 이후에나 이렇게 있어야 발표된다고 하니까 우리도 지금 관심 있게 한번 바라보면 좋지 않을까. 그리고 이제 제임스 웹에서 보내오는 이 사진들은 굉장히 요즘 소개가 많이 되죠. 뭐, 어, 허블 우주망원경과 제임스 웹 우주망원경을 비교한 사진들도 많고요. 어쨌든 이 망원경, 어, 리퍼세이가 발명하고 갈릴레이가 개량해서 하늘을 쳐다본 이 망원경이 어, 우리 눈으로 볼 수 없는 아주 먼 거대한 세계에 많은 신비로운 현상들이 관측되어서 우리의 궁금증과 혹은 호기심을 풀어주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잠깐 과학, 어, 유클리드 우주망원경 발사 기념으로 한번 재밌게 우주망원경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안녕.